코로나19 유행이 길어지면서 화물로 흑자를 내는 대형 항공사와 그렇지 못한 저가항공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어 항공업계가 고용지원금 연장 등 정부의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13일 업계에 따르면 지난해 3분기 대한항공 영업이익은 4,386억원, 아시아나 영업이익은 2,439억원입니다. 대한항공은 화물기 23대, 아시아나항공은 12대로 이익을 내고 있는데 반도체와 자동차, 배터리 부품 등 산업 기반 수요는 물론 IT, 전자제품과 의류, 의약품 등 수요가 영향을 줬습니다. 반면 국내 노선 영업에 의존하는 저가 항공사는 무착륙 관광과 국내 노선 임시 증편 등을 하고 있지만 형편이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제주항공이 지난해 3분기 2,473억원, 진에어 1,533억원 적자를 내는 등 생존 위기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저가항공 노조 측은 정부가 고용지원금을 연장하고 해외 노선 운항도 전향적으로 검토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저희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결국 국제선이 살아나야 합니다. 지금 국내선으로 영업하는 모든 방법들을 아무리 써봐야 저희는 한 달에 수백억씩 적자를 보면서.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은 공정거래위원회 결합심사를 받고 있는데 국내에 이어 해외 경쟁당국 승인까지 받을 경우 초대형 항공사로 몸집을 불리게 됩니다. 하지만 운수권과 슬롯의 수혜를 이들 저가 항공이 볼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중장거리 운항 능력이 부족한 데다 외국 항공사까지 눈독을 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뉴스토마토 이범종입니다.